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살인은 물론 전쟁까지 유도하며 나라와 국민의 삶을 송두리째 망가뜨리려던 것으로 보이는 광기의 전모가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12.3 내란의 비선으로 지목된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수첩에서 체포 대상으로 추정되는 명단과 함께 수거 대상, 사살이라는 표현이 발견됐습니다. 계엄 선포 이후 정치인과 언론인, 판사, 심지어 종교인까지 체포하거나 사살하려는 계획을 세운 것으로 의심되는 대목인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NLL에서 북의 공격을 유도한다는 문구까지 나왔습니다. 계엄 선포의 구실 조작에서부터 이후 실행 단계까지 계획한 정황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첫 소식 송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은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을 15일 체포하면서 노 씨의 점집에서 수첩 한 권을 압수했습니다. 손바닥만한 크기 60, 70페이지 두께의 이른바 계엄 모의 수첩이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수첩 자필 메모에는 국회 봉쇄라는 표현이 적시됐으며 정치인, 언론인, 노동조합, 판사, 공무원 등의 이름과 함께 이들을 수거 대상이라고 표시했습니다. 여기에 수용 및 처리 방법까지 적혀 있어 경찰은 이를 사실상의 체포 명단으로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사살이라는 표현도 담겼습니다.
수거 대상, 즉 정치인, 언론인, 종교인 등에 대해서 수거 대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사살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까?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너무 이렇게 피사시한 거, 예, 부합합니다.
사실에 부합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예.
계엄 선포 전 또는 2차 계엄의 명분을 만들기 위해 북풍 공작을 계획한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NLL에서 북의 공격을 유도라고 적혀 있었던 겁니다. 앞서 정치권에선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북한 오물풍선에 대한 원점 타격을 지시해 국지전 유발을 계획했다. 또 우리 군이 북한 보복을 유도하기 위해 평양에 무인기를 침투시켰다는 의혹 등이 불거졌습니다. 노상원 전 사령관의 NLL 메모는 이 같은 북풍 공작설에 힘을 실어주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경찰은 이를 토대로 외환죄 혐의에 대해서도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다만 경찰은 메모가 일단 단어의 조각들이라고 밝혀 실제 구체적인 실행 계획 등은 이른바 롯데리아 회동 참여자에 대한 조사 등을 통해 밝혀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NEWS 송정훈입니다.
그런데 앞서 보신 NLL에서 북의 공격을 유도한다는 메모는 그저 계획에만 그치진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6월 정부가 9.19 군사합의 효력을 정지한 뒤 곧바로 우리 군은 NLL 인근에서 포사격 훈련을 가장 먼저 재개했는데요. 지난 2010년 북한이 이곳에서의 포사격 훈련을 이유로 연평도에 포격 도발을 하며 국지전을 일으켰는데, 같은 지점에 최신 포탄을 퍼붓는 훈련을 반복했던 겁니다. 그 정도면 북한군의 반응이 있을 줄 알았다는데요. 이어서 이덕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6월 해병대는 백령도와 연평도에서 대규모 사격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K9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천무, 스파이크 미사일 등 최첨단 무기 290여 발을 쐈습니다. NLL 일대 포사격이 중단된 지 6년 10개월, 거의 7년 만이었습니다. 9.19 군사합의의 효력이 정지됐다는 것 말고 별다른 계기는 없었습니다. 중단됐던 남북 접경지대 군사훈련 가운데 서북도서 사격훈련을 맨 먼저 재개한 겁니다. 앞서 지난 1월에도 사격훈련이 있었지만 이때는 해상 완충구역 내에서 북한이 사격을 한 데 대한 경고 목적이 있었습니다. 두 달 뒤 사격훈련 규모는 더 커졌습니다. 백령도와 연평도 주둔 해병대에서 K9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 천무를 이번엔 390여 발 쐈습니다. 지난달엔 호국훈련의 일환이라며 백령도에서 K9 자주포 200여 발을 또다시 쐈습니다. 사격구역은 서해 북방한계선, NLL에 인접한 NLL 이남 해상이었습니다. 북한은 접경 지역에서의 군사훈련 가운데 서해 NLL 인근 서북도서 해병부대의 K9 사격훈련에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해왔습니다. 실제로 지난 2010년 해병대의 연평도 포사격 훈련을 빌미로 북한은 연평도를 포격했습니다.
The South Korean side fired tens of gunshots on the territorial water of my country. 우리가 자의적 조치로서 한 겁니다.
군 관계자는 북한의 도발이 있었던 2010년 당시 설정됐던 해상 사격구역과 올해 설정한 사격훈련 구역이 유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올해 훈련에선 2010년과는 비교조차 어려울 정도의 많은 포탄이 발사됐습니다. 군 관계자는 이 정도면 북한군의 반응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 반응이 없었고 도발 징후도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민주당은 2010년과 같은 북한의 도발을 유도해 비상계엄의 명분으로 삼으려 한 노상원 씨의 계획에 따른 훈련이 아니냐고 의심합니다.
외환 유치죄입니다. 집중적으로 북한의 도발을 유도하는 이런 행위를 합니다.
이런 집중 포사격 훈련에도 북한군은 아무런 움직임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북한은 이즈음 러시아와의 협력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1997년 15대 대선을 앞두고 국민의힘 전신 한나라당 측 인사들은 보수 표심을 자극하기 위해 북한에게 휴전선 무력 시위를 요청하는 이른바 총풍 사건을 일으킨 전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 전쟁을 유발해 국민의 피를 대가로 계엄의 명분을 얻으려 했다면 이는 총풍 사건과는 비교조차 어려운 극악한 범죄일 수 있습니다. MBCNEWS 이덕영입니다.
이런 가운데 경찰이 윤석열 대통령의 외환 혐의도 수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외환죄는 내란죄처럼 법정형이 사형이나 무기징역에 이를 정도의 중대범죄입니다. 구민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수첩에 적힌 NLL에서 북의 공격을 유도. 실제로 공격을 유도했다면 전쟁으로 이어졌을 수 있습니다. 외환죄는 내란죄처럼 법정형이 높은 중대범죄입니다. 적국과 합세해 우리나라와 맞서면 사형에 처합니다. 외국과 공모해 우리나라에 대해 전쟁을 일으키거나 우리나라 군용시설을 적국을 위해 파괴하거나 적국에 제공하면 사형이나 무기징역에 처합니다. 이런 행위를 준비만 하거나 미수에 그쳐도 처벌합니다. 외환 내란죄 두 범죄는 불소추 특권에 해당 안 돼 현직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수사와 재판 모두 가능합니다.
사진들이 발견됐습니다. 지난달 40일에는 40대 중국인이 드론으로
하지만 북한을 외환죄가 명시한 외국이나 적국 등 국가로 볼 수 있냐는 문제가 있습니다. 1983년 대법원 판례에 따라 간첩죄 등에 있어선 북한을 적국으로 봐야 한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하지만 헌법 3조는 대한민국 영토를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북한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외환죄가 인정되려면 외국과 내통한 사실도 확인돼야 합니다. 계엄 세력이 북한과 도발 계획을 공모했는지 수사로 드러나야 한다는 겁니다. 외환죄로 처벌된 전례는 없습니다. 다만 1997년 북측과 접촉한 이른바 총풍 3인방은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유죄가 확정됐습니다. 대법원은 이들이 북한의 무력 시위를 요청한 사실이 인정되고 반국가단체 구성원과 접촉한 행위가 국가의 존립을 위태롭게 할 수 있다는 인식을 갖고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MBCNEWS 구민지입니다.
자, 그런데 민간인 노상원 씨와 내란 세력이 꾸민 음모는 이 정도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들은 수사 2단이라는 불법 비선 조직을 만들어 부정선거 의혹까지 건드리려 했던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김용현 전 국방장관은 사전에 이들의 명단을 보고받고 계엄 선포 직후에는 서둘러 인사발령까지 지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미 서울 시내 한복판에 비밀 신문실까지 마련해 놓은 사실도 드러났는데 대체 어디까지 가려 했던 걸까요? 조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계엄 이틀 전 열린 1차 롯데리아 회동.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과 문상호 정보사령관, 정보사 김모 정무대령 4명이 모였습니다. 노상원 씨는 계엄 당일인 이틀 뒤에는 93회 제2기갑여단장과 김용군 전 국방부 수사본부장 등을 불러 2차 롯데리아 회동을 가졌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 이 두 차례 롯데리아 회동은 계엄 시 방첩사가 맡게 되는 합동수사본부와는 별도의 수사기구인 수사 2단을 만들기 위한 모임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노상원 씨의 지시를 받는 불법 비선 조직입니다. 계획은 구체적이었습니다. 93회 제2기갑여단장이 단장, 방정환 전작권 전환 TF장이 부단장을 맡고 1대장은 김모 국방부 조사본부 차장, 2대장과 3대장은 각각 정보사의 대령이 맡을 예정이었습니다.
전체 부대원은 모두 60여 명. 이들의 명단은 김용현 당시 국방장관에게까지 보고됐고 계엄 선포 직후 곧바로 인사명령까지 내려졌습니다. 경찰 수사팀 관계자는 김용현 국방장관이 포고령 발표 직후 봉투에서 부대원 명단을 꺼내 전달했고 이에 따라 인사발령 문건도 작성됐다며 국방부에서 관련 문건을 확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들은 계엄 당일 노태악 선거관리위원장을 비롯한 선관위 직원 체포 임무를 받고 판교 정보사 사무실에 대기 중이었습니다. 서울 시내 한복판에 비밀 신문실도 마련해 놓고 있었습니다. 이런 점을 볼 때 수사 2단의 임무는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의 핵심 이유로 내건 부정선거 의혹 수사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보사는 아마 선관위와 그 외에 자신들이 상정했던 추가 작전으로 잡혀온 사람들을 수사하는 것, 그것이 이 정보사 수사 2단의 역할이었다.
신군부의 12.12 군사반란 때는 전두환 본인이 사령관인 보안사령부가 중심이었다면 이번 12.3 내란에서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국방장관, 노상원 씨로 이어진 정보사의 수사 2단이 핵심 역할을 맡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MBCNEWS 조희영입니다.
이에 앞서 비상계엄 당일 아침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한남동 장관 공관에서 누군가를 만났다는 사실이 알려진 바 있죠. 그 사람이 바로 12.3 내란의 핵심 인물로 떠오른 전 정보사령관 노상원 씨였습니다. 비상계엄 직후는 물론 직전에도 두 사람이 긴밀히 소통한 겁니다. 이혜리 기자입니다.
12.3 내란 사태를 배후에서 기획했다고 지목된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그런데 노 전 사령관이 지난 3일 이른 아침 김용현 전 국방장관의 한남동 공관을 비밀리에 방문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당일 오전입니다. 또 노 전 사령관이 비상계엄을 모의했던 1차와 2차 롯데리아 회동 사이기도 합니다. 김 전 장관에게 1차 회동 결과를 보고하고 계엄 선포 이후와 관련한 추가 지시를 받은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됩니다. 당시 노 전 사령관을 모처에서 만나 공관으로 데리고 간 사람은 역시 민간인인 양모 씨입니다. 최근 양 씨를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김 전 장관과 노 전 사령관이 3일 오전 공관에서 회동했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김 전 장관과 군에서 만난 뒤 40여 년 동안 인연을 이어온 양 씨는 최근까지 공관의 집사 역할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민주당에서도 김용현, 노상원 두 사람이 어떤 관계인지 의문을 풀 핵심 인물이 양 씨라고 보고 있습니다.
12월 3일 새벽 김용현을 관저에서 만난 사람이 있습니다. 이를 알고 있는 사람은 양 땡 열씨라는 민간인입니다.
김 전 장관은 계엄령 해제 직후인 4일 새벽에도 노 전 사령관과 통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 전 사령관이 계엄 전후 김 전 장관과 긴밀히 소통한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비선 실세로 지목된 노 전 사령관이 계엄을 건의한 김용현 전 장관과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고 있는 윤 대통령의 구체적 혐의를 입증할 핵심 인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MBCNEWS 1입니다.